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아주 오묘하면서도 기묘하고 절묘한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가 요 가운데 있는 백돌 석점을 깨끗하고 확실하게 제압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얼핏 보면 좀 쉽게 살 것 같기도 하지만, 자, 요 밑에 부분에서 뭔가 좀 한 집을 내는 것이 그다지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런 만큼 뭔가 좀 흑돌이 솟아날 구멍이 예상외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이 상황에서 정말 오묘하고 기묘한 맥점을 사용해서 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마법 같은 일을 흑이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모양을 좀 맞닥뜨렸을 때 가장 빠르게 하고 싶은 일은 이 석점을 그대로 빵 따내는 일입니다. 뭔가 돌을 따낸다는 것은 항상 기분이 좋아지게 마련이죠. 자, 그런데 석점을 때려나고 났더니 이 행위가 지금 백한테 제발 요 가운데 자리 좀 들어와 달라 라고 주문을 하고 있는 행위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 다음부터가 이제 흑의 고민이 시작이 되는데 요 밑에서 과연 한 집을 더 낼 수 있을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게 됩니다. 요 한 점을 다시 한번 따낼 수가 있는데 백이 만약에 요 한 점을 돌봐주는 행위를 하게 된다면 이제는 여기를 이렇게 늘어가서 여기에다가 거처를 하나 더 마련을 할 수가 있죠. 자, 하지만 백이 이 한 점을 돌봐주지 않고 이쪽을 그대로 젖혀갔을 때가 이제 흑의 고민이 시작이 됩니다. 이 집을 옥집이 아닌 진짜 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백돌한테 타격을 가해서 이 돌을 포획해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단수를 치면 나가게 되고 또 단수를 치면 연결하게 되는데 이 다음부터 여기를 끊었을 때 뭔가 좀 늦었다라는 감이 오게 됩니다. 굳이 이 돌을 제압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호구를 쳐서 근거를 제압을 이쪽을 마련을 하거나 흑은 나갈 수 있는 길이 몇 발짝 안 되죠. 그리고 백이 만약에 호구를 치지 않고 단수를 치고 그냥 이런 식으로 밀어버리더라도 여기에서 뭐 특별히 흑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우아하게 이 돌을 잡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씌워가서 또 여기를 끊었을 때 돌려차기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휘돌이로 전체를 잡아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길 이으면은 축이 되고 흑이 이쪽을 막아간다면 따내서 뭔가 흑이 넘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백한테 따라잡히게 됩니다. 자, 전체가 다 잡히게 되겠죠. 자, 이래서 지금 뭔가 이쪽을 끊어간 수로 여길 두는 것이 아니라 이쪽의 단점을 조금 타격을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여기를 둔다면은 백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이어주기만 하더라도 흑이 젖히더라도 백이 이렇게 늘거나 또 한 칸을 떼어주면은 이 밑에 부분은 전부 다 옥집이 되게 됩니다. 백이 그대로 다 응수를 해주면 지금 특별한 성과 없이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는 거죠.
자, 뭔가 좀 흑이 밑에서 한 점을 제압한 것이 좀 너무 빨랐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 돌을 제압하기 전에 뭔가 좀 다른 책략이 좀 필요할 듯 싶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를 늘어가는 거죠. 자, 백이 이 돌을 잡고 싶다라는 충동감이 좀 드는데요. 이것을 기다렸다가 여기를 막으면 다시 한번 거처를 하나 마련하면서 흑돌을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백이 과연 이 독사가를 제압을 할까요? 오히려 독사가를 흑한테 선물로 주게 된다면 한 집 내는 것이 쉽지가 않아 보이죠. 자, 따내면은 여기를 먹여쳐서 다시 따내면은 그때 이렇게 늘어주기만 하더라도 여기는 옥집이 되고요. 수읽기에 좀 더 자신이 있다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읽기를 통해서 큰 자리를 한 번 더 갈 수가 있겠죠. 자, 흑돌이 모두 자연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뒀을 때 뭔가 좀 다른 식으로 이 돌을 타격하는 방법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이때 백이 이렇게 따낸다면 여길 단수 쳐서 백이 도망가면은 여길 막아서 넉점을 잡게 되면 당연히 흑이 한 집을 더 마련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백이 이렇게 늘어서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되는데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백이 애초에 이 돌을 따내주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기어 나가서 요 한 점만 지금 선물로 준다는 겁니다. 자, 돌을 기본적으로 잡는 것은 바둑에서 좋은 일이죠. 하지만 불필요한 돌을 잡게 되면은 계속해서 독사가를 획득을 하게 되면 안 좋은 결과를 가져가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치더라도 마찬가지죠. 여길 따냈을 때 여길 친다면 만약에 이런 사고를 만들었다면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백의 입장에선 여길 늘어서 패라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자, 근데 만약에 더 좋은 거는 애초에 이 돌을 따내지 않고 여길 나가서 따내면은 먹여쳐서 여전히 지금 특별히 집이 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럼 뭔가 좀 여기도 안 되면은 수순을 좀 비틀어 보면, 자, 근데 여전히 이거를 따내는 것은 지금 흑이 여길 둬서 이제는 여길 둬도 <clears throat> 패를 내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흑이 아예 그냥 살아버릴 수가 있죠. 여길 두면은 이쪽을 따내서 여기 지금 한 집이 나죠. 자, 근데 문제는 백은 변함없이 여전히 이 돌을 올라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한 집 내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방금 전에 보신 바와 다를 게 없습니다. 먹여쳐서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역시 뭔가 좀 단순하게 그냥 돌을 잡을 수 있는 돌들을 있는 힘껏 다 잡고 났더니 뭔가 아슬아슬한 듯 하면서도 손쉽게 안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럼 이 돌을 석점을 따내지 않고 여길 먼저 따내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뭔가 좀 아껴놓는 의미가 있는데 백이 여기를 젖혔을 때, 자, 그런데 이 석점을 잡혔을 때 이 아껴놓는 의미가 있으려면 궁도가 하나가 더 넓어야지 좀 비긴할 수 있는 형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이 형태는 나중에 돌을 다 이렇게 메꿔가면은 어떻게 되죠? 결국은 돌이 다 차고 나면은 나중에 백이 여기를 뒀을 때 흑이 반드시 석점을 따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삼궁으로 잡힌 모습입니다. 이 석점을 한번 안 따냈다고 해서 비계 형태가 나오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걸 따내고 나서도 도저히 한 집을 마련할 방법은 없다는 얘기예요. 이 돌을 타격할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를 치더라도 늘면은 뭐 특별히 될 건 없죠. 그리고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두면은 여전히 이었을 때 뭐 이렇게 이어도 되고 손을 빼도 되고 흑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좀 약간 더 다른 느낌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를 늘어가는 건 어떨까요? 일단 백은 선택권이 없어요. 이쪽을 따내는 거는 막아서 바로 살기 때문에 지금 백의 입장에서 여기를 늘었을 때 약간 좀 뭔가를 좀 책략을 부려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자, 요래 놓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따내는 거는 방금 전에 보셨던 것과 동일하죠. 자, 이 상황에서 마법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있는 교환을 모두 아끼고요. 고수는 어떻죠? 맛을 아낄 줄 아는 자가 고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쪽을 먼저 단수를 치는 거죠. 나갈래 잡을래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를 나간다면, 아까처럼 나간다면 이쪽을 따내는 것은 여전히 악수가 돼요. 따냈을 때 계속 먹여칠 수 있으니까요. 반복이죠. 자, 근데 이 맛을 아낀 채로 이 자리를 가만히 연결을 해줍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면 말이죠. 일단 여기를 연결하는 것은 따냈을 때 이 모양은 잡히는 듯 하면서도 여기를 먹여쳤을 때 따내면은 번개사궁 모양으로 흑이 살아나게 됩니다. 백이 어느 쪽을 들어가도 두 집을 내는데 전혀 무리가 없죠. 자, 그래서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었을 때 백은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백의 지금 미션은 뭔가 흑이 이 석점을 따내게 만들면 돼요. 이런 데를 찝어서 따내면은 들어가서 잡힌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지금 묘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 돌을 따내지 않고 강태공처럼 기다립니다. 이 뒤쪽을 쳐가면서 말이죠. 자, 이제는 아마 대부분 다 보이실 겁니다. 백이 이쪽을 메꿔가서 석점을 따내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동시로 따내는 게 동시에 같은 시간대에 이 석점과 두 점을 나눠서 따내는 것이 가능해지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를 들어갈 시간이 사라지게 됩니다.
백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치중을 오더라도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두 집을 마련을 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수순의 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느 쪽을 메꿔가더라도 지금 흑은 요 자리를 준비를 한번 하는 겁니다. 백이 여길 두면 여전히 따내서 맛보기죠. 만약에 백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둔다면 여전히 여기를 준비를 합니다. 이쪽을 둔다면 따내서, 백의 입장에선 그나마 이렇게 두는 것이 요 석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갖추게 되죠. 뭐 어쨌든 흑이 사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이게 그럼 정답이지 않을까 싶은데 백의 입장에서 버팀수가 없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아까는 계속해서 안 좋은 역할을 하던 따내는 수 한번 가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 여길 치면 백이 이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탁 따내면 이제는 나이스 타이밍으로 따낼 수가 있죠. 여기를 들어가는 시간은 허락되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 5점을 구출하는 유일한 한 수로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두 집을 내주면은 또 알뜰하게 삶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백에 버티는 수가 또 있다는 건데요. 바로 이 돌을 살려주질 않는 겁니다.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렇게 내려 빠지게 되면 절묘하게 이 패를 버텨낼 수가 있어요. 따내면은 치중 가고, 자, 이것은 그냥 패가 됩니다. 촉촉수 같은 것이 아니라 그냥 이 패를 지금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와, 아까는 이게 뭔가 좀 악수였던 그런 따내는 수가 백의 입장에서 지금은 최선의 수로 오히려 바뀌게 됩니다. 자, 이쪽을 치면 어떻게 되냐고요. 일단 여기서도 이어주게 되면은 이제 흑의 계획대로 요 따내는 것을 선수하면서 지금 살릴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은 여전히 이쪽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흑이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 자, 이것도 약간 좀 늘어진 패라고 하면은 늘어진 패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모양인데요. 이게 지금 뭔가 그냥 단패인가요? <laughs> 단패인 듯 하면서 손을 빼면 여기를 잇는 수가 있는 것 같네요. 굉장히 모양이 재밌습니다. 한번 이어서 기다려주고 백이 메꿀 때 여기를 두면은 여전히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네요. 처음에는 좀 늘어진 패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요 패를 진행을 하고 패감이 없다면 이쪽을 메꿔서 결국은 이렇게 해서 요 패를 다시 한번 진행을 해야 됩니다. 흑도 바로 따내면은 이쪽이 계속 걸리니까 지금 흑은 이 패를 백이 따냈을 때 결국 이걸 먼저 따내고 이렇게 동시에 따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서 살리는 것을 모색을 해야 됩니다. 즉 단패란 얘기죠, 지금.
자, 뭔가 좀 그냥 쉽게 푸는 것 같았는데 단패입니다. 아쉽죠? 자, 그래서 수순의 묘가 성립이 돼야 됩니다. 첫 수가 틀렸다는 얘기예요. 첫 수로 바로 여길 한 방을 칩니다. 수순을 바꿔야 되는 거죠. 자, 지금 백한테 따낼지 안 따낼지 물어봅니다. 자, 지금은 쉽게 풀리죠. 흑이 단순하게 이렇게만 두더라도 여기를 기어 들어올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뒤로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돌 전체가 다 잡혀버리게 됩니다. 정말 궁전 같은 집이 나게 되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패라도 버티려면 이렇게 늘어가는 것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요 교환이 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흑은 그냥 이렇게 뒤로 단수를 치더라도 제법 큰 집을 짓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유일하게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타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다렸다가 그때 늘어가는 거죠. 자, 이제 따낼 수 있을까요? 따내면은 이렇게 살면 되죠. 그래서 백은 여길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제 때가 됐습니다. 여기를 이어가면은 백이 어떤 곳을 두더라도, 백이 여기를 둘 수는 없잖아요. 따내는 순간 바로 이건 살았죠. 백이 여기에서 어디를 두더라도 바로 요 자리, 강태공처럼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백이 메꿔가면은 따내서 요렇게 맛보기. 그리고 다시 한번 백이 연결하게 되면 이것은 뭐죠? 번개사궁으로 흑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백의 최선의 응수는 그나마 그래도 이쪽 석점을 압박을 해서, 자, 요수가 잘 안 보이죠? 지금도 잘 안 보입니다. 백이 여기를 두고 흑이 따낼 때 백이 요 석점을 잡는 맛이라도 남겨놓는 것이 최선의 진행이 됩니다. 자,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하늘이 무너진, 뭔가 좀 솟아날 구멍이 보이지 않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역시 주의를 기울이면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가 정답이 없습니다. 요 콤비네이션이 정말 마법과 같은 그런 묘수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만만치 않은 그런 사활이었는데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